자, 활동지 꺼내자, 활동지. 날짜랑 이름 썼으면 자, 질문. 자, 시작할게요. 얘들아, 바다 깊이가 어느 정도 될까? 해구가 어떤 데냐면 바다 밑에도 우리 육지랑 똑같아. 움푹 들어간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산처럼 튀어나온 데도 있어요. 산처럼 튀어나온 데는 해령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움푹 들어간 데는 해구라고 하는데, 자, 바다 밑에 해구 중에서 가장 깊은 해구를 바로 마리아나 해구라고 합니다. 사실 얘들아, 우리 조금만 깊은 데 빠져도 굉장히 무섭고 어둡고 해요. 근데 바다 깊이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깊어. 자, 그런 깊은 바다는 어떻게 탐사라는 게 조사하고 연구하는 걸 얘기하죠. 자, 어떻게 조사하고 연구하면 좋을까? 자, 잠수정을 이용해서, 자, 또 다른 친구 있을까요? 자, 로봇을 이용해서 자, 탐사를 한다. 자, 왜 바다를 연구를 해야 되냐면 사실 우리나라만 봐도 삼면이 바다라고 하죠. 위에 이제 북쪽을 제외하면은 동해, 남해, 서해가 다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그 다음에 바다 밑에는 정말 많은 자원들이 많이 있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플랑크톤이나 뭐 여러 가지 생선들, 어류뿐만이 아니라 자, 여러 가지 자, 아직 발굴되지 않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쟁이라고까지 하긴 좀 표현이 그렇지만 여러 나라들이 이제 막 어, 그 바다 밑을 자, 연구하는데 막 어, 집중적으로 자, 어, 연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바다 옆에 있기 때문에 자, 연구를 할 때 우리나라도 굉장히 기술이 앞서 있기는 해요. 자, 그래서 이제 바다 연구를 하는데, 자, 그럼 과거에는 어떻게 자, 바닷속을 자, 조사를 했는지 한번 차례대로 알아볼게. 지금까지 제일 확실한 방법은 뭐냐면 직접 눈으로 보는 게 좋기는 해요. 직접 눈으로 보려면 누가 들어가야 될까, 얘들아? 사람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 물속에 들어가는 게 수영만 잘하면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닐까? 깊이가 뭐 칠천, 팔천 킬로미터 정도 된대요. 근데 그 좁은 데가 평지는 그렇게 되는데 더 깊숙한 데 들어가면은 만 킬로미터 이상까지 내려가나 봐. 근데 그 안에는 이제 산소도 없고 물속에는 산소가 없기 때문에 뭘 메고 들어가니, 보통 우리 등에다가 산소통을 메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깊은 데까지 내려가려면 아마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는 시간 동안에 우리가 들이마실 수 있는 산소를 메고 가는 것도 힘들고, 산소도 산소인데 또 문제가 뭐가 있냐면 물에 의한 압력. 지금도 우리가 아, 너, 아우, 나 공기가 누르고 있어서 힘들어, 그런 거 혹시 느껴본 적 있니? 못 느끼죠. 근데 사실 지금 우리 주변에도 공기가 둘러싸여 있으면 공기가 우리를 누르고 있어. 공기를 우리가 누르고 있는데 공기만 누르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안에서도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이랑 공기가 누르는 힘이 똑같기 때문에 못 느끼는 거예요. 근데 공기는 무게가 별로 안 무겁잖아. 이 가벼운 공기도 우리를 누르고 있는데 물에 들어가면 물의 힘은 공기보다 더 어떨까?
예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십 미터 내려갈 때마다 일 기압. 그러니까 지금 공기가 누르는 힘, 지금 우리가 육지에 있을 때 이 누르는 힘이 일 기압이라고 했을 때 십 미터 내려갈 때마다 점점 점점 일 기압씩 커진대요. 그래서 거의 우리가 깊은 바다라고 하는 육천 미터 정도 내려가면 거의 트럭 한 대를 우리가 이고 있는 무게? 그 정도의 수압이 느껴진대. 트럭 한 대가 내 몸을 누르는 정도의 수압. 그러니까 사람이 버틸 수가, 그러니까 맨몸은 힘들어. 뭔가 우리를 보호해주는 자, 뭐 기구를, 장치를 이용해서 쓰고 내려가야지 그냥 맨몸으로 내려가면 수압도 이겨낼 수가 없고 산소도 공급이 힘들고 그래서 사실 사람이 내려가는 건 힘들어요. 그래서 이용하는 방법이 뭐냐면 맨 처음에는 어, 어디가 깊은가 어디가 얕은가를 알아봐야 되잖아. 지금 보면은 바다 밑에 지도같이 모양이 다 나와 있어요. 어디는 깊은데 어디는 얕은데. 그걸 어떻게 조사했었냐면 처음에는 실에다가 추를 떨어뜨렸대. 이제 실을 계속 내리는 거지. 그러다 바닥에 딱 닿으면 뭐가 바닥에 닿는 느낌이 있겠죠. 뭐 땅하고 바닥에 닿는 느낌이 나왔을 때 아, 실이 어느 정도 내려갔네? 그러면 수심이 어느 정도다. 그렇게 측정을 했었대요. 근데 그 방법을 이용하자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중간에 뭐 돌이라든지 장애물에 걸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태풍을 만나면 그 관측하던 배가 막 좌초 막 쓰러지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위험했었지. 그래서 이용하는 방법이 바로 뭐냐면 초음파. 음파를 바다에 쏘는 거야. 이 화면 한번 볼까? 자, 초음파를 바다에 쏘면 자, 요게 부딪힌 다음에 다시 어떻게 될까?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요 음파가 땅에 부딪힌 다음에 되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이용하는 거야. 돌고래나 박쥐도 요 초음파를 이용하는데 방법이 똑같아. 그러니까 만약에 수심이 깊으면 부딪혀서 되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만약에 수심이 얕으면 금방 돌아오겠죠. 그걸 이용해서 수심을 파악했던 것처럼 돌고래나 박쥐 같은 애들은 생각보다 시력이 안 좋아. 근데 어떻게 자 앞을 잘 볼 수 있냐면 음파를 쏴서 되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이용하는 거지. 만약에 돌고래나 박쥐가 음파를 쐈는데 금방 되돌아온다. 그럼 가까이에 뭐가 있다는 얘기야? 장애물들이 있다는 얘기니까 피해가라.
아니요, 먹이요.
그렇지. 먹이가 있거나 장애가 뭐 돌고래 같은 거 워낙 세니까 먹이가 그냥 아 돌고래? 그러니까 센 거, 어, 센 것도 있고 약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먹이가 있거나 아니면 장애물이 있거나 피해가거나 아니면 먹어도 된다 그런 뜻이 되고 아니면 초음파를 쐈는데 멀리 오래 있다가 되돌아오면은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같은 방법이야. 박쥐나 돌고래나 뭐 거리 측정하는 게 다 같은 방법이에요. 근데 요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대. 지역마다 가서 음파 재고 또 가서 음파 재고 또 가서 음파 재고 하다 보면은 거의 얘도 뭐 태평양만 측정하는데도 십 년 이상이 걸린대요. 그러니까 전 바다, 전 세계 바다를 하려면 시간이 엄청나게 걸려요. 초음파가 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점점 점점 다른 좋은 방법을 찾기 시작한 거지. 잠수정도 더 좋은 방법이라고 하기에는 사실 얘도 시간은 오래 걸리죠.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잠수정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데, 자, 여기에는 뭐 사람이 내려가는 것도 힘들고, 그 다음에 어, 수압을 이겨내는 장치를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잠수정도 사실 많이 진행은 못하고 있어요. 잠수함은 뭐고 잠수정은 뭐고? 작으면 잠수정이래 보통. 그러니까 잠수함은 다 포함을 하는 거고, 그 중에서 약간 작은 크기를 잠수정. 그러니까 좀 작은 거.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만든 것도 작으니까 작은 사이즈를 보통 잠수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아 초음파도 힘들고 사람이 직접 가는 것도 힘드니까 제일 편한 방법, 인공위성. 인공위성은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보통 얼마 걸리는지 알아 얘들아? 한 시간 반, 구십 분 동안 지구 한 바퀴를 돌기 때문에 그 구십 분 동안 전파를 쏘는 거야. 그래서 음파, 초음파를 이용하는 방법이랑 똑같아요. 자, 전파를 쏴서 바닥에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이용하는 거지. 근데 초음파는 배가 지나가면서 음파를 쏴야 되는데, 자, 전파는 인공위성이 지나가면서 쏘다 보니까 인공위성은 빠르게 돌잖아. 그래서 한 바퀴를 도는데 구십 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배를 타고 가면서 초음파를 이용한 것보다는 시간이
덜 걸린다.
그래서 요즘에는 인공위성을 이용해서 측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뭐 바다 밑을 조사하는 그 연구소 같은 데 보면은 항상 인공위성을 통해서 사, 그 맨날 정보라고 해야 되나? 자료들이 자동으로 와요. 그러니까 측정한 자료들이 계속 보면 그걸 받아가지고 연구를 계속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해저에는 도대체 어떤 보물들이 있길래 자 이렇게 알아보려고 하는지 간단하게 보고 우리 잠수함 한번 만들어 보자. 자, 첫 번째, 검은 황금은 얘들아 무슨 색깔이지? 금, 금 무슨 색깔이야? 노란색 비슷해야 되죠. 근데 검은색 황금이래. 망간 단괴라고 해서 크기는 작아요. 뭐 일 센티미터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약간 동글동글한 단괴. 자, 그 구인데 요게 뭐냐면 뭐 망가니즈 또는 뭐 철, 니켈, 뭐 구리, 코발트, 카드뮴 같은 요 금속 원소들이 이루어진 덩어리예요. 근데 요 시커먼 게 어디에 많이 쓰이냐면 뭐 항공, 그다음에 뭐 전자제품, 그다음에 뭐 제철소 그런 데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 캐내려고 조사를 많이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이런 망간 단괴가 어디에 있냐면 아주 깊은 바다에 가요. 그다음에 이제 요거 하나 더 있어요. 메탄 hydrate라고 혹시 들어봤니? 형태는 얼음처럼 생겼어. 이 안에 메탄이라는 가스가 나와서 자, 그 가스로 불을 붙인 거예요.
이,
그러니까 형태는 얼음처럼 생겼는데 그 안에 메탄이라는 가스가 나와가지고 자, 불타는 얼음이라는 약간 말도 안 되는 이름이긴 하지만 불타는 얼음이라는, 그러니까 위에는 얼음처럼 생겼잖아.
아,
근데 이게 불이 붙는 거죠. 독도 주변에 많이 매장돼 있대요. 그래서 요거를 캐내서 자, 연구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 메탄이라는 게 좀 위험한 게 이제 연구를 많이 해야 되는 게 이산화탄소보다 온실 효과가 좀 크게 일으키나 봐. 그래서 연료로는 좋은데 온실 효과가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약간 조심스럽게 이제 캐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캐내기 위해서 계속 심해를 조사를 하고 있어요. 일본이 자꾸만 독도를 자기네 나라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확실한 건 아닌데 뭐 카더라 뭐 그런 얘기긴 한데 독도 주변에 이런 메탄 hydrate가 많이 어, 매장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자기네가 캐내 가려고. 어, 그래서 뭐 그래서 자꾸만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한다 뭐 그런 말도 있대요. 그래서 캐낼 거다 캐낼 거다 하는데 약간 미뤄지고 있지. 약간 힘들어서. 그리고 이런 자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석유가 안 나잖아. 근데 석유 대신에 이런 메탄 hydrate만 캐낼 수만 있으면 우리나라도 어, 에너지가 쓰기가, 우리 에너지 수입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좋아 훨씬 쓰기가 약간 수월해지는 거죠. 심해를 연구하려면 자, 잠수정도 만들면 좋은데 아무래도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얘들아, 수심 때문에. 그러면 사람이 내려가는 건 힘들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잠수정을 만들고는 있어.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기술이 사람이 심해까지 타고 내려갈 수 있는 잠수정은 못 만들었어. 그래서 아직 지금 세계적으로 그 사람이 타고 내려갈 수 있는 잠수정을 만든 나라는 네 개 정도밖에 없대. 네 개 나라 정도. 자, 세계 최초의 잠수정 뭐냐면 영국, 아, 미국 사람이 만든 거래요. 그러니까 옛날에 미국 독립운동 할 때 미국도 영국 식민지였을 때가 있잖아. 그때 만든 건데, 아, 우리가 언제쯤 영국한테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러면 영국을 이제 약간 격침해야 되는데, 공격을 해야 되는데, 바다 위로 가자 보니까 영국의 그 배들이 다 자리를 잡고 있어서 그 위를 뚫고 가는 건 힘들었던 거지. 그 예일대 학생이었던가 아마 그렇대요. 이 사람이. 그 데이비드 부니셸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어떻게 가면 좋을까? 바다 밑으로 가면 안전하지 않을까? 들키지도 않고. 그래서 이 사람이 제작한 거예요. 잠수정은 거의 뭐 군용? 전투 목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뭐 관광 목적으로도 많이 하긴 하고 뭐 탐사도 하긴 하는데 개발이 이렇게 뭐 발달 그 약간 점점 좋아지는 거는 군용, 군함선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사실 우리한테 알려지지 않은 기술들도 굉장히 많아. 이게 이제 군용으로 쓰이다 보니까. 그래서 보면은 이거 잘 봐. 페달은 사람이 움직이는 거였었어. 아이고 뭐 저걸 가지고 자 뭐 전투 목적으로 영국군을 물리칠 수 있었을까 싶은데 생각보다 타격을 많이 줬대요, 영국군에. 그래서 요 잠수정을 시작으로 해서 점점점 지금처럼 개발이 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잠수정 이름이 터틀. 터틀이 뭐예요, 얘들아? 터틀.
거북이.
그렇죠. 그 이름을 그렇게 지었나 봐.
거북이.
자, 요 부니셸, 자기 이름 따서 부니셸 터틀. 이런 이름을 따서 이게 실제 모양이래요. 실제 원리는 간단해.
아.
원리는 조금 있다가 우리가 오늘 만들 잠수정이랑 원리는 똑같거든. 그래서 그거랑 비교를 한번 해볼 거야. 자, 우리나라에도 여러 가지 이제 해양 로봇이 있는데 미네로라는 게 뭐냐면 아까 그 망간 단계 있지. 그러니까 광부 캐내는 로봇. 그래서 미네로, 자, 망간 요런 물질들을 바로 뭐라, 뭐라고 하냐면 미네랄, 미네랄이라고 하고 그 로봇 합성을 해요. 그래서 미네로라는 이름을 땄고 어, 게랑 가재 이름을 합한 거지. 이, 이, 이 가재 이렇게, 이렇게 걸어다니는 것처럼 생겼죠. 해저 보행 로봇 크랩스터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자, 심해 무인 잠수정. 아마 이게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만든 거라든가 육천 미터까지 내려갈 수 있는 건. 그래서 이런 이런 것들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장치들이 실려 있는 거지. 뭐 카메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거의 육천 미터까지 내려갈 수 있대요. 그래서 뭐 기타는 사천 미터, 우리나라가 사실 우리나라 동해 쪽은 육천 미터까지 내려가는 연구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저 멀리까지 나가서 연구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육천, 사천까지 정도밖에 안 되나 봐. 그래서 거의 뭐 동해 쪽이 그나마 서해나 남해는 얕아서 수심이 얕아서 거기는 거의 연구를 안 하고 그래서 멀리까지 나가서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해요. 재료 확인 한번 해볼까 얘들아. 빈 관 거의 육십 센티미터. 왜 육십 센티미터짜리냐면 아까 해미래가 몇 미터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했지? 천 미터까지 내려간다고 했죠. 근데 우리는 육천 미터짜리 없으니까 좀 공을 많이 뺐어.
육천 미터, 육천 미터.
이건 육십 센티미터짜리. 육천하고 비슷한 육십 센티미터짜리. 그래서 이거를 약간 비교해서 볼 거예요. 육십 센티미터짜리 긴 걸로 준비했습니다. 너희가 개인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건 가위. 이제 잠수정 만들 겁니다. 네. 자, 스티커에서 보고 요거를 뜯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 요 반에 접, 반 접는 선 안에 얘들아 가운데 있죠? 자, 그거 따라 접으면 됩니다. 안에 구멍을 뚫어야만 요거 스포이드에 끼울 거거든. 그래서 안에 구멍은 떼주세요. 미리. 떼고 딱 반 접는 선이 있다. 딱 반 스티커를 접는 거야. 반 접어서 스티커를 그 끈적끈적한 걸 없애야 돼요. 스포이드에다가 무게추를 먼저 끼우세요. 너트가 너무 커서 고정이 안 되죠. 자, 너트가 너무 커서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 고무링을 끼우는 거야. 그러면 안 빠져요. 중간에 그 대신 우리 아까 했던 거 넣어야 됩니다. 자, 이 프로펠러 아래, 방향이 아래로 가도록 고무링 세 개 간격을 똑같이 해주세요. 프로펠러를 고정시켜야 돼요. 영 점 오 센티미터 대충, 정확하게 안 해도 되고 대충 영 점 오. 선생님처럼 이렇게 밑에를 잘라줘야 돼요. 위에 고무링만큼 또 밑에를 자르면 돼요. 남겨두고. 화면에 보면 두 번째랑 세 번째를 고무링을 딱 끼워주세요. 프로펠러 고정. 해미래가 우리나라 잠수정이잖아. 우리나라 기술로 만든 잠수정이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딱 우리나라를 나타낼 수 있는 태극기를 한번 붙여봅시다.
힘든데요?
이 화면 보게 뺑 둘러가면서 붙여주세요. 이 아래다가 다 띠도 붙이고 해봐. 별도 붙이고 띠도 붙이고 별은 요 너트 위에다가 붙이는 거야. 이거는 그냥 꾸미는 거라서 너희가 그냥 붙이고 싶은 대로 붙이면 돼. 자, 투명관 요 긴 거. 자, 얘 꺼내주세요. 얘, 얘. 자, 여기에다가 뭘 붙이냐면 수심을 알아야 되잖아. 잠수정이 자, 심해 몇 미터까지 내려왔나 알아야 되기 때문에 길이, 높고 수심, 깊이를 알려주는 거예요. 순서대로 붙이면 돼. 일에서 십, 십일에서 이십, 이십일에서 삼십. 바뀌면 안 된다. 이거 순서대로 붙여주세요. 너희가 끝을 정해. 지금 뭐 양쪽이 똑같으니까. 자, 투명관에다가 밑에서부터 영에서 십, 그 다음에 십일에서 이십, 이십에서 삼십 이렇게 순서대로 붙여나가는 거야. 일에서 십 돼 있는데 그럼 이제 십일에서 이십이어야 되는데 이거 뒤집어서 붙인 사람 있어. 일에서 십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십에서 십일 돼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십일에서 삼십 돼 있고. 아, 그렇게 순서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흰 뚜껑을 하기 전에 흰 뚜껑 한번 자세히 봐봐. 흰 뚜껑에 구멍이 뚫려 있다, 얘들아. 그래서 여기다가 빨간색 요 스티커 있죠? 거기 뭐라고 써?
네. 뚜껑 바깥쪽에
뚜껑
바깥쪽에
붙이세요.
그대로 시킨 대로 하자. 붙이자. 흰색 요, 요 뚜껑 요, 요 위에다 붙이면 돼. 딱 눌러 붙여줘. 구멍 안 새게끔. 얘는 어디다 끼우냐면 영 말고 육십 쪽에다가. 그게 위에서 점점 점점점 내려갈 거야. 그러니까 이걸 딱 세웠을 때 바닥이 되게끔 육십 쪽에다 얘 흰색을 끼우세요. 쑥 끝까지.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뚜껑 한번 또 씌워줘. 얘가 그래도 터질 수가 있어.
귀 아파.
그러니까 우리가 센 압력을 가할 거거든. 그럼 또 터지면 안 되기 때문에 자, 까만 테이프 얘 있죠. 얘. 얘를 뜯어서 요 주변에 좀 더 세게 감자. 나중에 빨간 뚜껑이 빠지지 않도록. 보면 알겠지만 주사위로 세게 밀다 보면 요 압력을 이겨내지 못하고 뽕 하고 빠지는 수가 있어. 정말 뽕 소리 내면서 팍 터지거든, 물이. 그래서 뭐 깨끗한 물이랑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막 여기저기 물이 튀면 안 되니까 요 테이프를 좀 세게 감아주세요. 얘들아, 이거 전기 테이프 사용하는 방법. 당기면서 감아야 돼요. 쭉쭉 당기면서 감고 굳이 요거 다 안 해도 돼. 한 두세 바퀴 감은 다음에는 그냥 잘라서 버리면 돼요. 쭉쭉 당기면서 해주세요. 힘있게, 저 힘있게 당기라는 게 정말 힘있게 쭉 이렇게 쭉 당기면서. 자, 물 담아오세요. 물 어디까지 담으라고 돼 있니? 딱 세웠을 때 쭉 차서 여기 칠 점 오에서 팔 점 오 사이에 오게끔. 자, 요거는 넘어갈게요. 피스톤에 식용유 묻히는 거는. 자, 그 다음에 너희가 만든 잠수함 넣고 주사기에 피스톤만 넣으세요. 까만색이 더 밑으로 내려가야 돼. 까만색만 딱 넣지 말고 까만색 위에 보면 주사기 위에 여기 막힌 선 있죠? 여기까지 여기 딱 투명관이 와야 돼. 요 정도는 넣어야 안전해. 안 빠져야 되니까. 물이 막 진짜 우리 방 안에 막 퍼지면 안 되잖아. 안 들어가면 여기 식용유 바르라고 돼 있죠? 식용유 안 하고 아니면 집에 로션 같은 걸 옆에 겉에 살짝 발라줘도 돼. 약간 부드럽게 움직이려고. 살짝 빼서 요 주변에, 요 까만색 주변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밖으로 물이 약간 새어나 밑에.
어, 누를 때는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래서 밑에 휴지를 조금만 받쳐놔. 근데 안 누를 때는 아마 물 안 나올 거야. 이거 정리하자. 왜, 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지. 잘 돼요 하지 마.
압력을 받아서.
아, 이유도 알아야 되잖아. 요거 이유 한번 보자고. 실제로 잠수정 안에는 물이 들어있는 탱크라는 게 있어. ballast tank라고 해서. 자, 얘들아 요거 한번 봐봐. 너 요거 내려갈 때 주사기 눌러서 피스톤 눌러서 내려갈 때, 자, 스포이드 안에 물의 양을 한번 보세요. 스포이드 안에 물의 양이 점점 어때지는지. 피스톤을 누르면 자, 이 안에 공간이 좁아지잖아.
나 남자.
물이 갈 데가 없죠. 물이 갈 데가 없으니까 어디로 밀려 들어가는 거야? 스포이드 안으로 밀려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물이 들어가니까 스포이드 무게가 어떻게 되는 걸까?
무거워져요.
그래서 무거워지니까 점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려가요.
그렇지. 반대로 내가 피스톤의 힘을 뺐어. 힘을 빼니까 물이 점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다시 스포이드 안에 있던 물이 점점 빠져나오죠. 빠져나오니까 무거워질까? 가벼워질까?
가벼워요.
가벼워지니까 가벼우면 또 어떻게 돼야 돼? 떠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실제로 그러니까 잠수함이랑 너희가 만든 요 해미, 요, 요 미니 잠수정이랑 원리는 똑같아요. 기본 원리는 똑같아요. 잠수함이나 너희가 만든 요 스포이드 잠수정이나 이 안에 빈 공간이 있어. 자, 그 안에 빈 공간이 있으면 아래로 가라앉고 싶다. 가라앉으려면 무거워야 될까? 가벼워야 될까? 무거워야 되죠. 무거우면 그 안에 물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 압력을 이용해서 물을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내려앉는 건데 요거를 막 뒤집으면 하면 안 되는 게, 자, 뒤집으면 요 안에 스포이드 안에 물이 들어가 버려. 그럼 너희가 요 피스톤을 움직이지 않아도 이 안에 물이 들어가니까 얘는 항상 무게가 어떻겠어? 무거워지니까 계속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막 기울어뜨리면 안 돼. 기울어뜨리면 이 안에 스포이드 안에 물이 들어가서 안 돼. 기울어뜨려서 얘가 밑에 계속 가라앉아 있다. 그럼 이게 물 다 빼고 다시 하면 돼요. 자, 활동지 한번 꺼내볼까? 우리 답 쓰자. 자, 스포이드처럼 빈 공간. 자, 그 빈 공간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 ballast tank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다 물을 넣었다 뺐다 하는 건데, 자, 요거 너희가 한번 읽어보고 한번 동그라미 해볼까? 활동지에. 바닷물이 들어오면 스포이드 어때? 큰 변함이 있니 얘들아? 너희가 만든 스포이드 잠수함은 크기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렇죠? 스포이드가 막 늘어났다 쭈그러들었다 막 하는 건 아니잖아. 기본 크기는 똑같은데, 자, 너희가 눌렀더니 스포이드 안에 뭐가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어? 물이 들어오니까 무게가 어떻게 되는 거야?
무거워져요. 맞아.
무거워지면 가라앉아야 될까? 떠야 될까? 물이 들어오니까 가라앉는 거예요. 자, 근데 나는 뜨고 싶다. 그러면 가벼워야 되니까 안에 들어있던 물을 다시 어떻게 하면 될까? 물을 빼버리면 가벼워지니까 다시 뜨게 되는 거지. 그러면 밑에 문제가 하나 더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만든 스포이드 잠수함은 아니고 실제 잠수함. 자, 어느 게 가라앉을까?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 얘들아? 가라앉으려면 무거워야 돼? 가벼워야 돼?
무거워요.
무거워.
돼요.
물이 들어있어야 될까? 물이 빠져나가 있어야 될까?
들어있어야 돼요. 더 있어야 돼.
어, 우주에 물이 들어있는 거는 왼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죠. 오른쪽은 그래서 가라앉는 잠수함인 거지. 자, 반대로 왼쪽에 있는 잠수함은 떠오르는 잠수함. 그래서 실제로 요 원리랑 비슷하게 그 바닷속에서 물질한다 해녀분들 있죠.
네.
해녀분들 약간 깊은데, 어, 깊은데 갈 때는 무겁게 만들어야 몸무게를 갑자기 변화시킬 수 없잖아.
제주도에.
그래서 밑에 가라앉고 싶을 때는 잠수부들이나 해녀분들은 몸을 무겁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
몸에다가 추 같은 거 있죠. 무게추. 우리 여기도 보면 왜 너트 매달았잖아. 너트 매달았던 것처럼 자, 해녀분들이나 잠수함, 잠수부분들은 몸에다가 너트 같은 거를 매달고 물에 들어간대요. 그럼 조금 더 좀 깊이 내려갈 수 있으니까. 그럼 다시 올라오고 싶을 때는 그 무게추를 어떻게 해야 될까? 빼버리고 그래야만이 올라올 수가 있대요. 그런 식으로도 이용하는 게 바로 무게를 무겁게 했다 가볍게 했다 하면서 떴다 가라앉았다 하는 거지. 활동지 이제 정리만 하고 이제 마무리할까? 중간이 몇 미터일까요? 우리 이거 몇 미터짜리라고 했어? 아, 몇, 몇 센티미터짜리니?
삼십. 삼십이요.
그럼 잠수함 가수까지 만들 수 있을까? 딱 삼십까지만 가, 가게끔? 항상 잠수함들은 모든 만약 바닥으로만 가는 거 아니잖아. 너희가 삼십 센티미터까지 한번 하기는 힘들겠지만 삼십 센티미터까지 한번 내려볼까? 조금만 있으니까 다 올라오는데? 잘 돼, 얘들아? 손 조절 잘해야 되지. 압력 조절 잘해야 되지, 얘들아, 이거. 맞추려면.
네.
힘들다, 그치? 삼십 맞추기 힘들다. 잘 세워놔야 돼요. 이거 쓰러지면 돼, 안 돼?
안 돼요.
쓰러지면 스포이드 안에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가 아예 밑에 가라앉아 있어. 가라앉아서 잘 봐봐. 만약에 가라앉아 있는 친구들은 나중에 봤더니 스포이드 안에 물이 꽉 찬 걸 수도 있어. 그럼 물 싹 비워버리고 겉에 요 피스톤만 빼면 되니까 그때 다시 한번 만들고, 만약에 오랫동안 요거 사용 안 할 것 같아요 하면 이거 어떻게 보관해야 될까, 얘들아? 물 빼고 보관해야 돼. 이거 생각보다 물 많이 들어갑니다. 이 안에 거의 물이 이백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세면은 정말 바닥에 막 너희 집에다 흥건해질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이거 나는 저 당분간 사용 안 할 것 같아요. 지금 물 딱 빼서 요거 보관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할까요, 얘들아? 안녕, 얘들아. 우리는 구월 달에 보자.